이번에 총 열네 가지를 구매했는데요. 기절합니다, 아주. 먼저 소프 작가님. 톡방 참여, 아, 다시, 다시, 다시. 최근에 톡방 참여한 데라서 일단 귀여움은 인정된 곳이고요. <laughs> 일단 귀여움은 인정된 곳이고요. 이렇게 해서 만 원. 이건 안 사고 못 백이죠? 와, 좋네. 와. 귀여워. 햄버거, 맥도날드. 이거는 케이크, 하트, 꽃다발. 이거는 베이킹하는 건가? 일단 엽서 두 장, 두 장. 와, 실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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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스. 이야. 링버블, 그다음에 칠월 달력. 귀여운 땅콩들이죠? <laughs> 여섯 장에 작업실은 이렇게 미니실 스티커까지 세트. 대망의 숨티커 두 팩 샀는데요. 한 팩에 일곱 장씩. 와, 지린다 지려. 숫자 스티커, 알파벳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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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숫자, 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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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. 어머고, 어, 여덟 장씩이네. 와, 대박. 알파벳 다섯 장, 숫자 두 장, 한글 한 장, 요래가 여덟 장에 만 원. 이만 원어치입니다. 근데 재질이 너무 좋은데요? 이만 원에 열여섯 장. 아, 덥다. <laughs> 네. 이거 텔레토비는 다른 분이 다꾸한 거 보고 어디 건가 해서 찾아봤는데 월간 문구에 있어가지고 바로 샀거든요. 좀비. 어, 이거 못 쓴다, 귀여워가지고. 당영순. 음, 귀엽다, 귀여워. 여섯 장. 그럼 삼삼칠 스튜디오. 둘, 셋, 넷, 다섯. 실스 다섯 장이랑 인스 두 장씩 두 가지.
월간, 아, 삐뚤데. 월간 문구 지난번 샀을 때 이거 살라다가 고민했는데 고민하던 사이에 품절돼가지고 못 샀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장바구니 제일 먼저 담았어요. 이건 뭔지야? 우유 오천 원 백. 여기는 데코실이랑 같이 있어가지고 여기도 처음 주문해보는데 와, 진짜 예쁘다. 와우, 와우,
일단 포토카드 같은 거? 와, 진짜 많네.
와우. 단팥 랜덤팩. 일단 봉투부터 엮고 두 팩 샀고요. A팩, B팩인데 A팩 실스 다섯 장이랑 리무버블 두 가지 두 장씩. B팩. 음, 귀여워. 여기는 약간 색깔이 강렬하고. 쪼람쥐 작가님. 제가 그 인스타 하이라이트에서 그 스티커 추천해달라 했을 때 그때 제일 많이 추천해준 일 위 작가님이에요. 어디게요? 어딜까요? 어딜까요? 바로 쪼람쥐 작가님.
여기는 뭐 작은 아이들, 큰 아이들 뭐 이렇게 있던데 저는 큰 사이즈가 좋고 진짜 귀여워요. 여기는 종류도 많고 와, 되게 많으시네. 지금 떡물까지 있는데 이렇게 해서 만원 랜덤팩. 진짜 귀엽다. 다음은 두 시 랜덤팩. 하나, 둘, 셋. 귀여워, 귀여워. 두 시, 피엠 두 시.
다꾸신생아의 스티커 언박싱 유튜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전 솔직히 유튜브 할 생각은 없었는데 제가 스티커를 <laughs> 워낙 좋아해서 솔직히 한 달에 진짜 많이 사거든요. 그래가지고 내들 이거를 찍어가지고 사진만 이렇게 인증샷으로 올리는데 진짜 감사하게도 이거 영상으로 찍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셔가지고, 그리고 저도 이제 이게 약간 취미 생활을 넘어서 다꾸에 돈을 진짜 많이 투자하거든요.
그래가지고 그냥 영상으로 이제 나의 소비 기록을 <laughs> 남겨놓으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열게 됐고요. 전 솔직히 다꾸를 잘하지는 않지만 좋아하고 그거 이제 언박싱 하는 거를 제가 영상으로 한번 남겨보려고 하거든요.